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파닉스를 공부하시다가 헷갈림의 미로 속에 빠져 있을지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파닉스를 배우니까 글자도 읽어지고 쉬운 것 같았는데 공부할수록 가지수도 많아지고 비슷하게 생긴 철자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알던 것도 헷갈려지지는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철자 중에 H가 들어가는 철자 묶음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H가 들어가는 철자 묶음을 모두 모아서 한꺼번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철자 묶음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요, 이전 강의를 통해서 공부를 먼저 하셔야겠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알고는 있다, 그런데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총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은요, 어디까지나 여러분이 잘 기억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팁 같은 것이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참고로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공부에 이 강의를 잘 활용하셔서 영어를 더 잘 읽으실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럼 여기 철자에 다 들어가 있는 H의 소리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알파벳의 소리, 음가는 알파벳의 이름과 거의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H는요, H인데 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러다 보니 잘 외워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영어권 나라에서는 이 H를 H라고 부르는데요. 실제로 제가 호주에서 영어 공부를 했었을 때 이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H를 H라고 말했다고 제가 이전 강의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H가 사실 H라는 이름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신다면 이 H의 소리가 흐 소리가 난다는 것을 좀 더 기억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 점을 일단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H 앞에 이런 다른 철자들이 또 붙으면 이 철자 묶음이 같이 어떠한 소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것은 어떻게 소리를 외우면 되는지 제가 하나씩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에이치가 같이 묶여져 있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씨에이치의 소리는요, 두 가지 소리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C가 묵음으로 H의 소리만 나는 경우인데요. 이때 H의 소리는 H에서 Ch를 따와서 라고 소리가 나게 됩니다. 결국 이 씨에이치의 소리가 ch 소리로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번에는 H가 묵음으로 C의 소리만 나는 경우인데요. 이때 이 C의 소리는 S 또는 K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K 소리를 가지고 와서 이 씨에이치의 소리가 K라고 발음되는 경우가 바로 두 번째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씨에이치의 소리는요, 첫 번째 경우 ch로 대부분 소리가 나고요. 두 번째 크라고 소리 나는 경우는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소리는요, 단어를 외우시면서 예외적으로 별도로 기억을 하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겠습니다. 제가 추후에 씨에이치가 크 소리 나는 단어들만 모아서 강의를 한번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대표적인 철자 하나만 살펴볼 건데 학교라는 뜻을 갖는 바로 이 단어입니다. 이때 씨에이치에서 H가 묵음, C만 크라고 소리가 나서 씨에이치는 크라고 소리가 나고요. 앞에서부터 S는 S, 그리고 씨에이치는 K, O, O는 같이 묶어서 U, 그리고 L은 리을 소리 해서 합쳐보면 school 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때 씨에이치가 크 소리 나는 대표적인 단어이고요. 또 다른 단어들은 나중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를 하면은요, 씨에이치는 ch 소리 난다고 기억을 하시고 두 번째 크 소리는 기억이 나시지 않으시면 단어들로만 나중에 기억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sh 철자 묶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철자는 S로 시작해서 H로 끝나는데요. 그래서 S의 S 소리와 H에서는 여기 끝소리를 가져와서 쉬 라고 소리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쉬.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두 가지 철자 묶음을 한번 소리를 복습한 다음에 다음 소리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씨에이치는 ch 라고 소리 나거나 아니면 k 라고 소리 나는데 k 라고 소리 나는 경우는 가지수가 별로 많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이치는 sh 라고 소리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ph, gh, 티에이치의 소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은요, 이론이라기보다는 이 철자의 묶음들을 잘 기억할 수 있는 요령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ph 철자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그 전에 앞서서 어, 알파벳 H를 한번 보시면 이 H의 이름은 H 해서 Ch 이렇게 바람 새는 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P의 소리는 P 해서 피읍 소리인데 이 피읍에 H가 붙어서 바람 새는 피읍 소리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피읍 소리가 나는 영어 철자는 지금 살펴본 P하고 그리고 알파벳 F가 있는데요. 이 F의 피읍 소리와 P의 피읍 소리의 차이점은 이 F의 피읍 소리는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윗니로 아랫입술을 반쯤 물은 상태에서 이렇게 바람을 새주면서 F 이렇게 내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글로 표기를 할 때 이렇게 피읍 소리에다가 바람 새는 소리 이렇게 점을 찍어서 표기를 하는데요. 이 알파벳 P에다가 H가 들어가면 이 피읍 소리가 바람 새는 소리가 되어서 알파벳 F와 같은 소리가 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철자 지에이치는요, 이 피에이치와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그냥 똑같이 F 라고 소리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잘 기억이 됐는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피읍 소리에 바람 새는 소리인 F 이렇게 소리 나는 철자들은요. 먼저 알파벳 F가 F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P에다가 H를 붙이면 F 라고 소리가 나고 이 피에이치와 비슷하게 생긴 지에이치도 F 라고 소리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티에이치인데요. 이 티에이치도 역시 T의 T 소리에다가 H가 붙음으로써 바람 새는 소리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T는요, T 라고 발음을 하게 되는데 H가 붙어서 이렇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혓바닥을 치아 사이로 내밀어서 이 사이로 바람을 이렇게 내주면서 이렇게 발음을 하면 티에이치의 소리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표기를 할 때는 한글 소리를 조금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쌍디귿에다가 바람 새는 소리를 뜻하는 이 점을 표기를 해서 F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요. 티에이치의 소리는 T의 바람 새는 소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티에이치의 소리는 유성음일 경우 그리고 무성음일 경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배운 소리는 성대가 울리지 않는 무성음일 경우이고요. 성대 울리는 소리로 같은 입술 모양 혀의 위치로 성대 울리는 소리를 내게 되면 the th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글로 표기는요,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티에이치의 소리는 두 가지인데 무성음일 때 th, 유성음일 때 the 라고 소리 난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철자 묶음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기억이 잘 되었는지 저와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에이치의 소리는요, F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지에이치도 F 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지에이치는요, F 라는 소리 외에도 이 철자 묶음이 같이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철자 티에이치는 소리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성대가 울리지 않는 소리 th, 그리고 성대가 울리는 소리 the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H가 들어가는 이중 자음의 소리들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새로운 강의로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